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십칠 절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시편 십사 편은 성령의 감동으로 다윗이 기록한 것으로 인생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시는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 성장할 수 있는 교훈도 얻게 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이 말씀에 어리석은 자는 지식이 부족하거나 지혜가 부족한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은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런 어리석은 사람의 특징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마음의 부패입니다. 곧 마음에 품은 뜻은 의롭지 못하고 자기 탐심 만족을 위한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이웃의 소유를 보고 탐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금하신 방법, 거짓과 음모와 술수를 써서라도 자기 소유로 삼으려는 생각입니다. 둘째, 그의 행실은 가증합니다. 성경에서 가증의 의미는 겉과 속이 다른 위선을 말합니다. 한 예로 반미를 외치는 종북 주사파들이 자녀를 미국 유학 보내고 집에서는 명품, 명품 옷을 입으면서 밖에 나가서는 떨어진 신발이나 가방을 들고 입으로는 청렴을 속으로는 돈봉투를, 돈봉투에 혈안이 된 사람들 등등 그런 행실이 겉과 속이 다른 가증한 위선입니다. 셋째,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으로 규정합니다. 따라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이 하라 하신 것은 하고 하지 말라 하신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하는 자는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에게서, 어리석은 사람에게서 부패한 마음, 행실의 위선, 하나님의 말씀 거역, 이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나는 이유는 나를 심판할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은 내 육체가 죽으면 내 영혼이 소멸하게 될 것이므로 오직 이 세상만이 중요하며 그의 가치관은 할 수 있는 한 이 세상의 부귀영화, 권세와 쾌락을 많이 오래 누리려는 생각이, 생각에 지배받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짐승과 다르지 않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말씀하십니다. 왜 어리석을까요? 진실은 그의 생각과 다르게 사람의 육체의 생명이 다하면 그의 영혼은 소멸하지 않고 하나님께 심판받고 지옥에 던져지는 형벌을 받기 때문입니다. 거꾸로 생각하면 지혜로운 사람은 성경의 기록대로 내가 죽으면 내 영혼이 소멸하지 않고 나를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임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특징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그의 마음에 품은 생각은 하나님이 약속한 영생의 복을 바라봅니다. 또한 그의 행실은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합니다. 그리고 부활 때 더 좋은 부활로 갚아주실 하늘 상급을 쌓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선을 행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왜 지혜로울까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생의 복, 놀라운 영광의 부활에 들어가는 진리의 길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은 참으로 하나님이 지혜로운 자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이 말씀을 보면 예배하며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특징은 바로 지각이 있는 것입니다. 지각이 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성도 여러분은 어떻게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게 되셨나요? 성도 또한 짐승처럼 마음의 탐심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 때는 하나님을 아는 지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의 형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으심으로 그 대속의 은혜를 믿고 예수를 주로 영접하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예수 복음을 듣고 내가 탐심 만족을 위해 사는 것이 어리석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긴 지각으로 나를 심판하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깨달은 사람 중 기쁨으로 심판을 맞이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기 원하는 사람은, 그 진리의 길을 찾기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복음은 사람의 죽은 지각을 살려서 하나님을 찾게 합니다. 한편 하나님 보시기에 지각이 없는 인생들은 시편 십사 편 삼 절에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평가합니다. 영어 표현을 참고하면 모두가 옆을 보며 함께 타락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도둑을 보면 잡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도둑이 된다는 뜻으로 지금 우리 사회가 이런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매스컴에 나라 돈을 이런저런 명분으로 지원받아서 엉뚱한 곳에 쓰는, 쓰고는 법으로 규정한 회계자료도 제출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박원순 서울시장 시절 서울시 세금은 시민단체에 물대는 저수지와 같다고 했겠습니까?
잘못된 것을 바로잡지 않고 오히려 도둑질을 배워서 함께 도둑이 됩니다. 그렇게 함께 더러운 자가 되는 이유는 죽음 이후에 나를 심판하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 영광의 부활에 이르는 진리에 목마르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오로지 관심이 이 세상의 쾌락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사상을 따르며 함께 다 치우쳐 더러운 자가 됨을 보여줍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공산주의 사상입니다. 공산주의 사상은 유물론을 바탕으로 합니다. 곧 하나님은 없고 오직 물질만이 있다는 생각이 그 사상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원래 선하지만 외부 영향으로 악을 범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생산하고 함께 공평하게 나누면 모두 선하고 행복하게 사는 지상낙원을 이룰 것으로 생각하는 사상입니다. 하지만 그 사회를 관리 감독하는 일부 특권층만 잘 살고 대부분 굶주리는 북한 사회가 공산주의 사상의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회의 종북 주사파자들은 굶주리는 대다수를 통제하며 잘 사는 특권층을 꿈꾸는 더러운 자들입니다. 문제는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면 자기의 생각이 거짓으로 오염된 더러운 생각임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 때문에 지상낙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거짓으로 속이고 힘으로 핍박하며 온갖 죄악을 범해도 자기 양심에 아첨하는 말로 스스로 정당화합니다. 가령 나의 거짓말은 의도가 선한 착한 거짓말이고 내가 하는 도둑질은 투쟁의 보상이고 나의 폭력은 정의의 실현이고 등등 스스로 자기를 의롭게 여기는 아첨하는 말로 그의 양심이 더러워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들은 다 함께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된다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찾는 모든 자가 하나님이 주실 상을 바라보며 선을 행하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요즘 말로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을 지각하는 자는 전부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자가 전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말은 교회를 다니는, 다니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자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가 없다는 뜻입니다. 교회를 다니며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기도하며 예배하는 자라도 막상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자기 탐심 만족을 위한 생각을 버려야 하는 상황이 되면 오히려 말씀을 지키지 않는, 그리고는 말씀을 지키지 않는 다른 사람을 돌아보며 목사도 그러는데 장로도 그러는데 권사도 그러는데 등 그런 내가 그런다고 무슨 문제가 되겠어. 그리고 그들처럼 겉만 하나님을 섬기고 속마음은 여전히 자기 탐심 만족을 위한 생각대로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 여전히 마음이 더러운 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이 더러운 자는 혼자만 더럽게 살지 않고 함께 더러운 자로 만들려 한다는 사실을 말씀이 보여줍니다. 시편 십사 편 사 절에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씀은 영어편을 참고하면 악을 행하는 자는 결코 배우지 않는다. 배우지 않은 결과로 마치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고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묵상하면 이 말씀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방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은 여호와를 부르지 않음이 당연합니다. 여호와를 부름으로 참 진리를 배울 수 있는데도 배우지 않고 부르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는 성도입니다. 특히 백성을 떡 먹듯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지도자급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안수받은 목사나 장로나 권사, 집사와 같은 직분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성경을 배워서 성경의 사울왕과 같은 지도자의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전히 성도들을 자기를 위하여 이용하고 죄악의 길로 가도록 만든다는 의미를 떡 먹는 교수로 표현한 것입니다. 요즘 예로 쉽게 설명하면 내 죄의 생명이 죽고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성장하는, 성장하며 선을 행하는 사람으로 온전히 성장하려면 무엇보다 예배가 중요합니다. 문제는 직분자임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모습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마치 연극 관람하러 에, 나온 것처럼, 연극 관람하는 것처럼 알 수 없는 태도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의 모습은 그를 보는 초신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결국 초신자로 연극 관람하듯 예배를 보러 오게 만든다면 그는 떡 먹듯 하나님 백성을 먹은 것입니다. 솔직히 예배의 자세가 연극 관람의 자세보다 못한 사람이 한둘이 아닙니다. 연극 관람도 최소한 시작 십 분 전에는 입장하여 조용히 합니다. 연극 관람 중에 말하지 않고 오직 연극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예배 자리에 나온 직분자들이 집에서 입던 간편복을 입고 나오고 늦게 예배 중에 들어오고 와서도 왔다 갔다 하고 옆 사람과 이야기하고 때론 핸드폰으로 딴짓하고 등등 그러한 모습들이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모습에 가깝습니다. 시편 십사 절, 십사 편 사, 오 절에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영어 표현을 참고하면 그런 떡 먹듯 백성을, 하나님 백성을 먹는 행악자들이 두려움에 떨게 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이 의로운 사람과 동행하는 친구이심을 나타내기 때문이라는 뜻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시편 십사 편 육 절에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 말씀과 함께 생각하면 두려움에 떨게 되는 행악자는 신앙이 연약한 자의 계획 곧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선을 행함으로 하늘 영광을 바라보는 계획을 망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좀 쉽게 설명하면 겉은 거룩한 직분자들이 영적으로 어려서 잘 몰라 하나님을 찾는 초신자들 앞에서 선을 행하지 않고 악을 저지르다가 하나님이 그런 초신자들을 돌보신다는 것을 알고 자기의 행실로 인하여 받게 될 심판이 어떠할지 그것을 깨닫고 두려워 떨게 됨을 말합니다. 한 예로 성도를 실족케 하는 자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나으니라, 그런 예수님의 경고가 생각나서 두려워 떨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십사 편 칠 절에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 말씀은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메시아 사상을 잘 보여주는 신앙 고백입니다. 곧 이스라엘은 구원이 필요함을 깨닫고 시온에서 나올 구원자, 구원할 자 메시아를 바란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비록 겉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속마음은 탐심 만족을 위해 악한 행실을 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며 죄의 사슬에서 풀어줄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일종의 기도입니다. 영적으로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을 알고 찾는 성도라 하여도 말씀을 지켜 행하지 못하고 여전히 죄의 종으로 죄의 습관을 따라 살기 때문에 이제 메시아가 오셔서 죄의 사슬을 끊어 구원하여 주실 것을 바라는, 그렇게 회개할 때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복된 상태로 회복시키심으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이 기뻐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기뻐한다는 오실 메시아를 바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계시록은 믿음 고백을 따라 상급을 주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육체의 정욕과 마음의 탐심을 이기는 자들이 그 행한 선을 따라 상급이 주어지며 그 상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때 갚아주실 것을 말합니다. 그 더 좋은 부활로, 아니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형체로 갚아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성도는 믿고 세례받는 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는 믿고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선을 행하게 되므로 여호와를 찾는 자, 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단계에 있는 성도들의 인생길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그런 은혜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구원, 즐거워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